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오늘은 자, 요거요. <laughs> 지담분입니다. 자, 지담분 오랜만에 보여드린 것 같은데요. 칼라감하고 엄청 가벼운 걸 유명하죠. 자, 요런 지담분을 오늘도 이제 토요일을 맞이해서 할인을 왕창한 금액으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보도록 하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으로 갈게요. 자, 1번입니다. 1번부터 지금 5번까지는 모양이 거의 같아요. 자, 요렇게 살짝 요렇게 짤록한 요런 아이들. 자, 칼라 보시고요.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자, 사이즈 재볼게요. 외경으로 잽니다. 9cm 나오고요. 그 다음에 높이가 8.5cm 나옵니다. 옆에 종이컵 있어요. 사이즈가 요렇게 되는. 자, 1번입니다. 2번 칼라입니다. 예쁜 빨간색이죠. 요렇게 생긴 아이 2번. 자, 요것도 사이즈 재면 거의 비슷비슷해요. 요것도 보시면 9cm 나오고, 그 다음에 높이가 9.5cm, 9.5cm 이렇게 됩니다. 요 칼라가 2번입니다. 3번 칼라예요. 지금 화면이 살짝 조금 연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색감들은 전부 다 쨍한 색감들이에요. 요거 3번 칼라, 노랑에 더 찐 노랑 땡땡이. 자, 점박이 무늬, 얼룩 무늬가 이렇게 있는 아이 3번. 이것도 사이즈는 동일한데요. 보시면 9cm 나오죠. 높이도 얘는 10cm 나오는 높이가 살짝 살짝씩 조금씩 차이 나는 것 같아요. 3번입니다. 4번 칼라. 자, 이것도 여러가지 칼라가 믹스된 요런 느낌입니다. 자, 진짜 지단분은 엄청 가볍고 물마름도 굉장히 좋고, 이것도 사이즈는 이것도 재면 9cm, 그 다음에 높이 9.5cm, 4번입니다. 5번이고요. 5번도 칼라 봐주세요. 자, 연두빛에 이제 약간 파랑 요런 무늬가 들어가 있는 5번. 이것도 사이즈는 똑같네요. 9cm, 그 다음에 높이가 10cm. 그 다음에 6번부터는 이렇게 빵빵한 모양, 요 모양 참 예쁘죠. 자, 이렇게 쭉 보시면 얘도 지단분은 사이즈가 조금씩 살짝씩 차이가 납니다. 위에서 보시면 사이즈가 거의 뭐 비슷해 보이는데, 자, 먼저 6번부터 예쁜 핑크 컬러죠. 요거는 외경으로 재면은 10cm, 높이가 9cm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빵빵하게 예쁜 모양. 7번 컬러고요. 자, 요것도 컬러가 참 예쁘죠. 자, 반짝반짝 윤기도 나고 광이 이렇게 예쁘게 나는 7번, 요것도 10cm, 그리고 높이가 9cm 됩니다. 8번은요. 자, 요거 핑크에다가 이렇게 믹스된 칼라 땡땡이가 들어가 있는 요런 분. 이것도 사이즈는 지금 전체가 오늘 영상 자체는 지단분이기 때문에 영상이 조금 빨리빨리 지나갈게요. 이것도 10cm 나오고 높이가 8.5cm 이렇게 됩니다. 9번요. 9번은 빨강. 이거 완전 새빨간 색상이 아니고 예쁜 빨강이에요. 자, 요런 모양의 9번이고요. 이것도 사이즈 재면은 10cm, 높이가 9.5cm. 10번입니다. 요것도 자, 하얀 바탕으로 땡땡이. 자, 요렇게. 요것도 칼라 참 예쁘죠? 요것도 사이즈는 10cm 똑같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높이가 9cm 됩니다. 11번입니다. 11번은요, 지금 10번하고 똑같은 게 아니고 사이즈가 살짝 차이가 나요. 사이즈를 보면 얘는 11cm 나옵니다. 11cm, 그죠? 그래서 사이즈가 조금 차이가 납니다. 이거 높이가 9cm 살짝 넘어가고요. 12번요. 자, 이것도 이렇게 보시고요. 지단분에도 색감들이 참 화분이 예쁘다 보니까 심어 놓으니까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뻐요. 이것도 지금 보시면 12번인데 11cm 살짝씩 안 되죠. 얘는 높이가 9.5cm 되네요. 13번 예쁜 파랑 나왔습니다. 자, 요 칼라 예쁘죠? 이것도 사이즈를 직접 잴게요. 요거는 10.5cm. 살짝 살짝씩 조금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높이 9cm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14번. 자, 노랑에 요 무늬 있는 거. 요 지단분은요, 사이즈 보시고 칼라 맞추셔가지고 세트로 주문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세트로 놔두면 참 예쁘거든요. 자, 요거는 11cm, 높이는 9cm 살짝 넘어갑니다. 15번부터 사이즈가 좀 커졌죠. 사이즈부터 보면은 자, 외경으로 잽니다. 거의 14cm 돼요. 14. 사이즈 많이 커졌죠. 높이가 9.5cm. 자, 사이즈 많이 커졌습니다. 이런 거는 큰 창을 심어도 참 예쁘죠. 16번 노랑입니다. 노랑. 단색도 단색 나름대로 예쁘고 그 다음에 무늬가 들어가 있는 컬러도 그 나름대로 다 예쁜 것 같아요. 자, 요거 16번인데요. 사이즈를 재보면 이건 14.5 됩니다. 사이즈 더 커졌죠? 9.5에서 10. 17번. 자, 요 무늬 앞에서 보여드렸죠? 작은 사이즈. 요거는 큰 사이즈. 이거 14.5 나오고요. 그 다음에 높이가 9.5에서 거의 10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8번요. 요 칼라입니다. 요거 세트로 요 아이랑 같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사이즈를 재보면 14 살짝 넘어 14.5, 거의 14.5. 그 다음에 높이가 9.5 됩니다. 요 아이가 18번입니다. 19번 단색이죠. 예쁜 빨간색. 자, 얘도 사이즈를 재면 10, 얘는 14. 14가 좀 넘어가나? 14가 살짝 넘어가네요. 그 다음에 높이가 9에서 9.5.
자, 요거는 20번입니다. 화이트 바탕에 색감이 믹스된 요거 무늬가 들어가 있는 거. 이것도 사이즈를 재면 14, 높이 거의 9.5, 이 아이가 20번입니다. 21번. 자, 칼라 보시고요. 이렇게 여러가지 칼라가 다 들어간 21번. 이것도 사이즈는 14.5, 높이는 거의 9.5에서 10. 요거 21번입니다. 22번. 자, 요거는 빨강이라기보다는 다홍색. 자, 다홍색에 가까운 요런 컬러고요. 자, 요것도 이렇게 보시고 사이즈는 14, 9.5 됩니다. 23번이죠. 예쁜 인디핑크 색상입니다. 자, 이것도 사이즈는 14.5, 그리고 높이가 거의 10cm 보시면 될 것 같네요. 24번입니다. 요거는 사이즈가 엄청 큰 사이즈예요. 자, 비교가 뭐 사이즈를 일단 재볼게요. 자, 사이즈 보시면, 자, 지름이 얼마나 나오나요? 거의 23.5가 나오죠. 지단분 완전 대품 사이즈. 자, 높이는 13.5에서 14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투톤 느낌의 사이즈 큰 지단분입니다. 자, 세일이 많이 들어가니까 필요하셨던 분들은 꼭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요 컬러가 25번이에요. 자, 보라톤이죠. 이렇게 사이즈 큰 아이. 요것도 지금 보시면 24번이랑 거의 같은데 지금 요것도 23.5 나오죠, 사이즈가. 그리고 높이가 이것도 13.5에서 14 이렇게 되네요. 25번입니다. 26번은요, 사이즈가 더 더 커졌어요. 아마 지단분 중에서 제일 큰 사이즈가 아닐까 싶은데, 자, 칼라 보세요. 이 칼라 참 예쁘죠? 자, 이런 예쁜, 이걸 옥색이라고 하나? 자, 이런 칼라의 사이즈가 얼마 나오냐면, 자, 보시면 이게 지금 26.5, 와, 26.5가 됩니다. 높이가 16cm 돼요. 26.5에 16.5. 사이즈 대박 크죠? 마지막 27번요. 요거는 살짝 그림자 때문에 어둡게 나오는데 요 컬러도 굉장히 예쁜데 이게 풀색? 풀색이라고 해야 되나? 자, 요런 컬러 이렇게 점박이 무늬가 들어가 있고요. 요것도 사이즈가 엄청나게 커요. 자, 사이즈를 재보면 지금 얘도 보면 26.5 나오죠. 그리고 높이가 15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토요일은요, 간단하게 지단분 살펴봤고요. 그래서 지단분이기 때문에 하나하나씩 그냥 보여드리면서 사이즈 재는 위주로 딱 보시면 전체적으로 컬러가 앞뒤 뭐 이런 모양 없이 똑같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빨리빨리 지나갔죠. 칼라 보시고요. 마음에 드신 아이들 골라주시면 됩니다. 주문해 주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오늘도 금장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혹시나 지담분 요 사이즈보다 더 큰 걸 원하시는 분은 저한테 <laughs> 개인적으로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금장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편안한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